영유아 단체 급식 1인 1회 적정 배식량 일반식편. 영아 이유식부터 유아기 연령 구분 식단까지 어린이의 성장 시기별 영양관리가 중요합니다. 영유아 1인 1회 적정 섭취량을 안내함으로써 영유아의 성장 발달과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 등 영양학적 근거를 기반으로 한 영유아 1인 1회 적정 배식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적정 배식량이 왜 중요할까요? 급 간식의 적절한 배식량을 알아봄으로써 부실급식을 사전에 예방하고 우수한 양질의 식단을 제공할 수 있기 위해 필요합니다. 영유아 1인 1회 적정 배식량 일반식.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사용하는 배식도구가 모든 현장에서 동일하지 않지만 사용 빈도가 높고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기나 배식도구의 실물 크기를 시각화하였습니다. 또한 식기 및 배식도구의 가로, 세로, 직경, 높이, 길이를 센티미터로 표시하여 그 분량을 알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일반식 적정 배식량을 알아보기 전에 유아기 연령은 만 1세에서 2세와 만 3세에서 5세로 나누었으며 영유아가 자주 그리고 많이 섭취하는 식품을 위주로 대표 식단 메뉴를 제시하여 적정 배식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식재료의 형태와 조성에 따라 제시된 분량에 다소 차이가 날 수 있으므로 이는 대표적인 배식량을 제시하고 있음을 참고합니다. 밥류 백미밥 기준 배식량. 만 3세에서 5세는 1과 2분의 1 주걱, 만 1세에서 2세는 한 주걱을 제공합니다. 곡류 콩나물국 기준 배식량. 만 3세에서 5세는 2국자, 만 1세에서 2세는 1과 3분의 1 국자를 제공합니다. 주찬류 쇠불고기 기준 배식량. 만 3세에서 5세는 가득 3숟가락 또는 집게 가득 2숟가락으로 약 50g, 만 1세에서 2세는 3숟가락 약 35g을 제공합니다.
부찬류, 표고버섯 볶음 기준 배식량. 만 3세에서 5세는 4숟가락, 약 40g, 만 1세에서 2세는 2숟가락, 약 25g을 제공합니다. 김치류, 배추김치 기준 배식량. 만 3세에서 5세는 2숟가락, 약 20g, 만 1세에서 2세는 가득 1숟가락, 약 14g을 제공합니다. 적정 배식량을 실물 크기로 알아보고 식단별로 제공되는 각 메뉴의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단을 살펴보겠습니다. 만 3세에서 5세 유아 식단. 찹쌀 현미밥 1과 2분의 1 주걱 120g. 잡곡량은 5% 이내로 사용하고 소화가 용이하도록 물에 충분히 불립니다. 근대 된장국 2국자 140g. 근대 줄기가 길지 않도록 자르고 건더기는 숟가락으로 떠먹을 수 있도록 작게 잘라서 배식합니다. 콩자반 1숟가락 10g. 물량을 충분히 하고 푹 익혀서 무르게 조리합니다. 고등어 카레구이 4숟가락 40g. 가시가 없도록 가급적 순살로 조리하고 배식 전 생선살을 다시 발라서 제공합니다. 깍두기 2숟가락 20g. 맵거나 짜지 않도록 고춧가루 함량에 유의하고 가로 1cm, 세로 1cm 이하 크기로 작게 잘라서 제공합니다. 만 1세에서 2세 유아 식단. 백미밥 한 주걱 80g. 소화가 용이하도록 물에 충분히 불립니다. 근대 된장국 1과 3분의 1 국자 90g. 근대줄기가 길지 않도록 자르고 건더기는 숟가락으로 떠먹을 수 있도록 작게 잘라서 배식합니다. 건파래 자반 2숟가락 2g. 짜지 않도록 양념에 유의하여 조리합니다. 고등어 구이 3숟가락 30g. 가시가 없도록 가급적 순살로 조리하고 배식 전 생선살을 다시 발라서 제공합니다. 깍두기 가득 1숟가락 14g. 안 매운 고춧가루로 양을 매우 적게 조리하고 식중독 우려로 깍두기를 씻어서 조리 및 배식을 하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두 번째 식단을 살펴보겠습니다. 만 3세에서 5세 유아 식단.
돈육 카레라이스, 밥 1과 2분의 1 주걱 120g. 소화가 용이하도록 물에 충분히 불립니다. 돈육 카레라이스, 카레 두 국자 140g. 카레용 돈육도 크기가 크면 저작이 어려우므로 익힌 후 더 작게 잘라서 조리하여 배식합니다. 순한 맛 카레 소스를 활용하고 매운맛이 없도록 유의합니다. 애호박 된장국 두 국자 140g. 애호박 건더기는 숟가락으로 떠먹을 수 있는 크기로 작게 썰어서 조리합니다. 파프리카 콘 샐러드 가득 3숟가락 50g. 가로 1cm, 세로 1cm 정도 크기로 파프리카 크기를 조절합니다. 배추김치 2숟가락 20g. 잎보다 줄기 부분이 저작이 용이합니다. 고춧가루 양념이 너무 뭉치거나 맵지 않도록 유의하여 배식합니다. 만 1세에서 2세 유아식단. 돈육 카레라이스, 밥 한 주걱 80g. 소화가 용이하도록 물에 충분히 불립니다. 돈육 카레라이스, 카레 1과 3분의 1 국자 90g. 카레용 돈육도 크기가 크면 저작이 어려우므로 다진 고기로 조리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순한 맛 카레 소스를 활용하고 매운맛이 없도록 유의합니다. 애호박 맑은 국 1과 3분의 1 국자 90g. 국 간이 짜지 않도록 새우젓 사용을 주의하여 조리합니다. 옥수수전 3숟가락 30g. 옥수수 알갱이로 유아 삼킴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알갱이는 믹서로 갈아서 조리합니다. 백김치 가득 한 숟가락 14g. 잎보다 줄기 부분이 저작이 용이합니다. 백김치를 작게 잘라서 제공하고 식중독 우려로 배추김치를 씻어서 조리 및 배식을 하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세 번째 식단을 살펴보겠습니다. 만 3세에서 5세 유아 식단. 완두콩밥 1과 2분의 1 주걱 120g. 완두콩은 물에 충분히 불려서 조리합니다. 쇠고기 뭇국 두 국자 140g. 짜지 않도록 간에 유의하고 국 건더기 크기를 숟가락으로 떠먹을 수 있는 크기로 작게 썰어서 조리합니다.
잡채 4숟가락 40g. 면을 충분히 익혀서 조리하고 포크로 면이 떠지도록 지도 및 배려합니다. 닭가슴살 호두조림 가득 2숟가락 40g. 호두는 식품 알레르기 원화를 확인하고 제공합니다. 호두 및 견과류는 잘게 부수거나 다져서 제공합니다. 잘게 썬 배추김치 2숟가락 20g. 잎보다 줄기 부분이 저작이 용이합니다. 고춧가루 양념이 너무 뭉치거나 맵지 않도록 유의하여 배식합니다. 만 1세에서 2세 유아 식단. 백미밥 한 주걱 80g. 소화가 용이하도록 물에 충분히 불립니다. 쇠고기 뭇국 1과 3분의 1 국자 90g. 맑은 국의 형태로 싱겁게 조리하고 국 건더기 크기를 숟가락으로 떠먹을 수 있도록 작게 썰어서 조리합니다. 잡채 가득 2숟가락 30g. 면을 잘 끊지 못할 수 있으므로 잘게 잘라 숟가락으로 떠먹을 수 있도록 배식합니다. 닭가슴살 구이 3숟가락 30g. 반드시 뼈가 제거된 순살 닭가슴살로 조리합니다. 잘게 썬 배추김치 가득 1숟가락 14g. 잎보다 줄기 부분이 저작이 용이합니다. 안 매운 고춧가루로 맵지 않게 조리합니다. 식중독 우려로 배추김치를 씻어서 조리 및 배식을 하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영유아의 건강한 성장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식사. 적정 배식량을 준수하여 급식, 간식을 제공해주세요. 건강한 급식, 밝은 미래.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가 함께합니다.